안녕하십니까, 주식매니저입니다. 오늘은 급등주 패턴 한번 알아보자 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자, 급등주 패턴은 어떨 때 많이 자주 나오느냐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오일선, 십일선 급등주 잡기. 이런 패턴에서 급등주가 나올 확률이 높다. 네, 모든 거에서 백 퍼센트는 없지만 확률상 요렇게 나왔을 때가 급등주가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것 같습니다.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이평선이 오일선, 이십일선만 가지고 매매를 합니다. 첫 번째 그림에서 오일선과 이십일선이 있고요. 여기서 양봉, 영망치 양봉이 나와주면 제일 좋습니다. 첫 번째 그림은 거의 평행이거나 조금 상승적인 패턴이고요. 두 번째는 이십일선은 상승형 패턴을 가지고 있고 오일선은 N자형 패턴이 나왔을 때 역시 영망치 양봉이 나왔을 때가 좋습니다. 그리고 이십일선이 위에 있고 오일선이 밑으로 내려갔다가 이렇게 오일선이 들어 올리면서 양봉이 나왔을 때 이런 패턴에서 급등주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. 그리고 오일선, 이십일선 모두 상승형으로 가지고 있을 때 역시 영망치 양봉이 나왔을 때 급등주가 나올 확률이 높은 것으로 판단됩니다. 어떤 종목들이 이렇게 형식으로 나와서 급등이 나왔느냐 한번 종목들을 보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볼 종목은 압타바이오입니다. 압타바이오 역시 보시다시피 이십일, 이십일선이 파란색이고요. 오일선이 검정색입니다. 이십일선과 오일선, 오일선은 이제 N자형 파동을 그리고 있고 이십일선은 역시 상승 기울기를 가지고 있습니다. 여기서 양봉이 나왔을 때 주가는 이렇게 급등이 나옵니다. 두 번째 종목 보겠습니다. 엘티씨라는 종목인데요. 역시 이십일선은 상승형 기울기를 가지고 있고 오일선은 N자형 파동을 가졌을 때 양봉이 나왔을 때 주가는 상한가 들어가고 이렇게 급등이 나옵니다. 네, 다음 종목은 올릭스라는 종목입니다. 아주 오래전에 이렇게 패턴이 한번 나왔는데요.
이십일선이 상승형 기울기를 가지고 있고 오일선이 밑으로 내려왔다가 위로 올라갔을 때 양봉으로 나왔을 때 주가는 역시 이렇게 큰 파동으로 상승이 나옵니다. 그 다음 종목 엔이더블유라는 종목입니다. 역시 여기 보시다시피 이십일선이 평행이거나 상승형 기울기를 가지고 있고 오일선이 상승형 기울기를 가지고 있을 때 역망치 양봉이 나왔을 때 역시 주가는 이렇게 큰 파동으로 급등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요즘 건축주들이 핫한데요. 엔엑스 역시 여기서 한번 나왔습니다. 오일, 이십일선이 평행이거나 상승형 기울기를 가지고 있고 오일선 역시 평행이거나 상승형 기울기에 역망치 양봉이 나왔을 때 주가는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그 다음 종목은 키다리 스튜디오라는 종목입니다. 첫 번째는 이십일선이 평행이거나 상승형 기울기를 가지고 있고 오일선이 밑에서 위로 올렸을 때 양봉이 나왔고요. 여기서는 이십일선 역시 평행이거나 상승형, 오일선도 역시 평행이나 상승형 양봉이 나왔을 때 주가는 올라가고요. 여기도 역시 이십일선이 상승형 기울기를 가지고 있고 오일선이 N자형 파동을 가지고 나와서 양봉일 때 주가는 급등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종목은 키이스트입니다. 키이스트 역시 이십일선이 평행이거나 상승형 기울기를 가지고 있고 오일선이 밑에서 이렇게 상승형 기울기를 가졌을 때 역망치 양봉이 나왔을 때 주가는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네, 다음 종목은 명, 명문제약입니다. 명문제약 역시 오일선이 상승형이거나 평행 기울기에 가지고 있고 오일선 역시 평행이거나 상승형 기울기를 가지고 있을 때 양봉이 나왔을 때 주가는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종목 하나하나 찾기가 너무 힘드시죠? 매일 하나하나 다 찾기도 힘들고 매일 볼 수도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하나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. 뭐냐? 구독자 백 명일 때 이같이 바로바로 볼 수 있는 검색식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투자자 여러분 힘내시고 화이팅입니다. 이상 주식 매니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